아, 봐 이렇게! 자, 발도 더 벌릴 수도 있겠지? 발이 너무 좁아! 봐봐! 저걸 처음으로 가말는데그러니가지 언제 까지가지 밥도 먹었지, 지 오, 덮어, 이렇게 올라야 돼. 한게 공간이 없는 거라. 공간이 있이이 있어야 돼. 네. 네. 뭐? 공간이 <놀람> 드라이버를 음. 가야, <놀람> 이 없어. 가야 돼. 되지? 아주 좋아.